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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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미래의 연구가, 예언가 누구? 특별시민은 특별한 후보를 뽑아야 돼요. 누구? 진정한 이 시대에 준비되어 있는 시장 후보, 준비되어 있는 대권 후보 누구? 반드시 사월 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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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누구? 칠일 칠일 칠 번 누구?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사월 칠일이 이틀 남았죠? 네. 우리는 이제 이 세상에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 뭐가 이상한 점이 있냐? 맨날 죽겠다면서 맨날 그 사람들만 뽑는 거야. 여러분들이 얼마나 아이큐가 낮은지 내가 눈치를 챘어. 맨날 죽겠다고 정치인 있는 대로 여야를 욕을 하다가 또 선거 때면 그 사람들 뽑아요. 그러니까 죽으려고 환장한 사람들 같아. 맞아, 맞아요? 대한민국 병이야 이게. 왜 동쪽 서쪽으로 나눠가지고 거기서만 성패를 좌우하려고 하다 보니까 천벌을 받아서 우리가 못 사는 겁니다. 아, 맞죠? 왜 여러분들은 야당을 뽑아도 빚쟁이, 여당을 뽑아도 빚쟁이, 야당을 뽑아도 무자식, 여당을 뽑아도 무자식, 자식들 장가 안 가고 속썩이고 직장 없고 대 끊어지는데도 선거 때만 되면 서로 좌와 우가 서로 싸움 한판 하고 그 다음 고생하도 고생 바가지로 또 오 년간 하고 또 다음 되면 또 그 사람 뽑아. 맞아 안 맞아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방송국들, 정치인들이 여러분을 속이더라도 절대 그런 방송 보면 안 됩니다.
허경영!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습니다. 맞고요. 이상한 사람들이야. 항상 저놈들 두고 보자. 그리고 다음 되면은 또 선거 때면 그 사람만 뽑아. 허경영은 안 찍어줘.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능이 낮아도 그럴 수가 없어. 그건 병들어 있는 거야. 이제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나는 자주 여기 이제 올라오지 않습니다. 앞으로 내가 서울 시민들에게 한번 기회를 줍니다. 이번에도 허경영 갈시하면은 허경영 보기 어려울 겁니다. 알겠죠? 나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너무 불공정한 대우를 받으니까 나는 이 국가의 시스템, 서울특별시의 시스템을 바꿔서 예산 칠십 퍼센트 줄여서 여러분한테 돌려주려고 하는 건 맞죠? 맞아요? 안 맞아요? 목소리가 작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맞으면은 뭘 맞아야 되죠? <laughs> 고생해야 됩니다. 이제 고생 끝! 우리는 희망으로 희망의 서울을 만듭시다. 이제 능력주의자들한테 속지 맙시다. 잘난 사람들이 다 뺏어가는데도 거기에 현혹이 돼가지고 국민배당금을 칠십 년째 못 받은 국민들 참 대단히 한심하기 거지없습니다. 이제 받읍시다. 이제 더 이상 속지 맙시다. 세금 낭비하는 정치인들 이제 다시는 보지 맙시다.